여러분, 유튜브나 서점에 가면 부자가 되는 법이라면서 미라클 모닝이니 명상이니 확언이니 하는 이야기들 지겹게 들으셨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이불 개고 물 한 잔 마시면 인생이 바뀐다고요? 정말 그거 하면 부자 되던가요? 아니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졸린 눈 비비며 만원 지하철에 몸을 싣고 믹스커피로 잠을 쫓으며 뼈 빠지게 일해도 통장 잔고가 제자리인 이유는 여러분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새벽 기상을 안 해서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진짜 부자들, 그러니까 자산 규모가 수백억이 넘어가는 찐 부자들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불 개는 거에 목숨 걸지 않습니다. 그들은 침대 맡에 둔 스마트폰으로 가장 먼저 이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것의 수치가 지금 위험 수위를 넘어서 경보음을 울리고 있는데, 대다수의 서민들은 이걸 모르고 그저 오늘 점심 뭐 먹을까 고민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밖을 보세요. 뉴스를 보면 수출이 잘 된다, 반도체가 살아난다, 코스피 3000 간다 하면서 온통 장밋빛 희망 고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그렇게 경기가 좋다는데 왜 내 주변 식당들은 하나둘 임대문의 종이를 붙이고 사라질까요? 왜 내 월급 빼고 모든 게 다 오를까요? 마트에 가서 장을 보면 손이 벌벌 떨리는데 뉴스 앵커는 물가가 잡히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뭔가 잘못됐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그 찜찜한 기분 절대 틀린 게 아닙니다. 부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조용히 그리고 아주 은밀하게 자산을 옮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서 연예인 가십 기사나 스포츠 하이라이트를 볼 때 그들은 세상을 움직이는 거대한 돈의 흐름이 어디로 쏠리는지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아침 루틴 하나만 바꿔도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걸 무시하고 지금처럼 사신다면 1년 뒤, 아니 당장 6개월 뒤에 피눈물을 흘리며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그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하지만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 불편한 진실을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부자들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무엇을 확인할까요? 바로 환율과 외국인 수급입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 같나요? 아니요. 숫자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환율 차트를 한번 켜보세요. 1,400원 근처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신호인지 감이 안 오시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심리적 마지노선, 경제 위기의 트리거가 되는 숫자가 바로 1,400원입니다. 과거를 한번 돌이켜봅시다. 1997년 IMF 외환위기 때, 그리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 끔찍했던 폭락장이 오기 직전 환율이 어땠는지 아십니까? 지금처럼 야금야금 오르다가 어느 순간 댐 무너지듯 폭등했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때와 소름 돋게 닮아 있습니다. 이걸 평행이론이라고 하죠. 역사는 반복되는데 사람들은 매번 이번엔 다르다고 착각합니다. 더 무서운 증거는 외국인들의 움직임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주식인 삼성전자, 외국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나요? 말 그대로 갖다 버리고 있습니다. 몇 달째 조 단위로 팔아치우고 떠나고 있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냉철한 사냥꾼들입니다. 먹잇감이 없거나 사냥터가 위험하다고 판단하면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납니다. 지금 한국이라는 배에서 쥐들이 가장 먼저 뛰어내리고 있는 형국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 우리 주변을 둘러싼 시한폭탄이 있습니다. 바로 가계부채와 자영업자 연체율입니다. 지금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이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더 이상 빚으로 빚을 막는 돌려막기조차 불가능한 한계 상황에 도달했다는 겁니다. 동네 치킨집 사장님이 가게를 내놓는 건 단순히 장사가 안 돼서가 아닙니다. 이자를 감당할 수 없어서입니다. 그런데도 정부와 언론은 아직 건전하다, 관리 가능하다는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합니다. 부자들은 이 신호를 매일 아침 체크합니다. 환율이 튀어오르고 외국인이 짐을 싸서 나가는 걸 보면서 그들은 직감합니다. 아, 큰 파도가 오고 있구나. 구명조끼를 입어야겠구나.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저 오늘 주가가 조금 올랐다고 좋아하고 떨어졌다고 슬퍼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아니 숲을 태우러 오는 산불을 봐야 합니다. 지금 데이터들은 명확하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평온함은 폭풍전야의 고요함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셔야 할 진짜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게 위험하면 왜 아직 안 터졌지? 왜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 바로 여기에 여러분이 모르는, 그리고 그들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거대한 속임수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버티는 건 경제가 튼튼해서가 아닙니다. 인위적으로 억지로 틀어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댐에 균열이 생겨서 물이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관리자라면 물을 빼내고 댐을 보수해야겠죠. 그런데 지금 우리 시스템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 터져 나오는 물구멍을 스카치 테이프로 대충 붙이고 그 앞을 가림막으로 가려놓고는 안전합니다, 물 안 셉니다 라고 방송하고 있는 겁니다. 정부가 환율 방어를 위해 얼마나 많은 달러를 쏟아붓고 있는지 아십니까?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 대출 규제를 풀었다, 조였다 하면서 얼마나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지 보이십니까? 이건 시장 논리가 아닙니다. 정치 논리입니다. 선거가 있거나 지지율이 중요할 때는 어떻게든 폭탄이 터지는 걸 뒤로 미룹니다. 연착륙이라는 그럴싸한 단어로 포장하지만 사실은 폭탄 돌리기입니다. 내 임기 때만 터지지 마라, 다음 사람에게 넘기자, 이거죠. 금융당국이 은행 팔 비틀어서 대출금리 억누르고 만기 연장해주면서 좀비 기업과 좀비 자영업자들을 억지로 살려두고 있는 겁니다. 부자들은 이 시스템의 모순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억지로 누른 용수철이 튀어오를 때 얼마나 강력하게 튀어오르는지 경험으로 알고 있죠. 그래서 그들은 지금 정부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걱정 마세요 라는 말이 들리면 아, 이제 진짜 도망가야 할 때구나 라고 반대로 해석합니다. 그런데 순진한 우리네 보통 사람들은 어떤가요? 뉴스에서 괜찮다고 하니까, 전문가라는 사람이 나와서 저점 매수 기회라고 하니까 빚내서 집 사고 주식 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부의 이전이 일어나는 메커니즘입니다. 위기는 준비된 부자들에게는 바겐세일 기간이지만 정부 말만 믿고 있다가 뒤통수 맞는 서민들에게는 지옥의 시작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평온한 시장, 사실은 살얼음판 위라는 걸 깨달으셔야 합니다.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받치고 있는 이 손을 떼는 순간 그 추락의 속도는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만약 정부가 더 이상 돈으로 막을 수 없는 한계점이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혹은 미국이 금리를 더 올리거나 어디선가 예기치 못한 전쟁이 터져서 억지로 막고 있던 댐이 무너진다면요. 단순히 경제가 어렵네 수준이 아닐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시나리오를 아주 구체적으로 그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환율이 1,500원, 1,600원을 뚫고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이 해외 직구할 때나 여행 갈 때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입니다. 원유, 가스, 밀가루 전부 달러 주고 사옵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미친 듯이 뜁니다. 주유소 휘발유 가격이 리터당 2,000원을 우습게 넘기고 점심값 10,000원으로는 김밥 한 줄 겨우 사 먹는 시대가 옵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30%, 40% 늘어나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금리입니다. 환율을 잡으려면 한국은행도 어쩔 수 없이 금리를 올려야 합니다. 지금 영끌에서 집 사신 분들, 변동금리 대출 받으신 자영업자분들, 지금 내는 이자가 100만 원이라면 순식간에 150만 원, 200만 원이 됩니다. 월급 받아서 이자 내고 나면 남는 게 없는, 아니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이 닥칩니다. 집을 팔고 싶어도 살 사람이 없어서 팔지도 못합니다. 경매 물건이 쏟아져 나오는데 낙찰되는 건 없고 집값은 수직으로 낙하합니다. 내 자산의 80%가 들어간 집값이 반토막 나는데 갚아야 할 은행 빚은 그대로인 공포, 상상이 되십니까? 기업들은 어떻게 될까요? 환율 오르고 금리 오르면 기업들도 돈줄이 마릅니다. 가장 쉬운 비용 절감이 뭡니까? 바로 인건비입니다. 구조조정, 희망퇴직 바람이 불 겁니다. 설마 내가 잘리겠어? 하시죠. IMF 때도 그랬습니다. 어제까지 웃으며 인사하던 김 부장님이 오늘 아침에 짐 싸서 나가는 게 현실이 됩니다. 자영업자분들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손님은 끊기고 재료비는 오르고 이자는 폭탄이고 말 그대로 폐업조차 마음대로 못하는 진퇴양난에 빠지게 됩니다. 너무 겁만 줬나요? 하지만 현실을 직시해야 살 길이 보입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했습니다. 지금부터 3059 보통 사람들이 이 난세에서 살아남기 위해 당장 실천해야 할 생존 매뉴얼을 정리해 드립니다. 제발 흘려듣지 마시고 오늘 당장 하나라도 실행하세요. 첫째, 현금이 왕입니다. 지금은 수익률을 좇을 때가 아닙니다. 공격적인 투자는 잠시 멈추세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불확실한 자산 비중을 줄이고 현금을 확보해 두세요. 총알이 있어야 전쟁터에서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진짜 바닥이 왔을 때 헐값에 나온 자산들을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는 현금을 쥔 사람에게만 옵니다. 둘째, 가능하다면 달러를 조금씩 모으세요. 전 재산을 바꾸라는 게 아닙니다. 여유 자금의 일부라도 달러로 가지고 있으면 환율이 폭등할 때 내 자산 가치가 방어됩니다.
원화 가치가 쓰레기가 될 때 달러는 여러분의 계좌를 지켜주는 방패가 될 겁니다. 미국 국채 ETF 같은 것도 공부해보시면 좋습니다. 셋째, 빚 다이어트는 필수입니다. 감당 가능한 수준이 아니라면 뼈를 깎는 고통이 있더라도 자산을 팔아서 빚을 줄이세요. 금리가 튀어 오를 때 과도한 빚은 여러분의 목을 조르는 밧줄이 됩니다. 언젠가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기대는 버리세요. 지금은 생존이 먼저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침 루틴을 바꾸세요. 눈 뜨면 네이버 뉴스 연예면 보지 마시고 환율 어플 켜고 미국 증시 마감 상황 체크하세요. 세상 돌아가는 판을 읽는 눈을 키워야 합니다. 부자들이 보는 지표를 여러분도 봐야 합니다. 정보의 격차가 곧 부의 격차입니다. 여러분, 각자도생의 시대입니다. 정부도 회사도 여러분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내 가족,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지금 이 위기의 신호를 무시하고 불 속으로 뛰어드는 나방이 될지, 아니면 현명하게 몸을 숨기고 다가올 기회를 노리는 사냥꾼이 될지는 오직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무엇을 확인하셨습니까?